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유럽의 관세 50% 6월 1일부터 부과한다고 해놓고 7월 9일로 유예했죠. 안도감을 준 그런 재료로 볼 수 있고, 다만 이제 스마트폰에 대한 어떤 관세 부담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삼성전자 주가가 장중 내내 좀 고전했다가 동시호가에 좀 올라왔는데, 어쨌든 이 변수는 아직까지는 좀 남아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수급에선 외국인들이 매수 전환했습니다. 국채금리 상승세가 주춤하면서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를 재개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고요. 조선, 2차전지, 원전, 반도체, 소부장, 화학, 철강 등등의 종목군들이 올랐는데, 오늘 상승 업종이 워낙 많아서 전체적으로는 매수 우위의 장세가 좀 진행이 됐던, 장중 내내 진행됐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우선 지수가 동시호가에 많이 올라가서 단숨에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2650이 굉장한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잖아요. 동시호가에만 한 14포인트 정도 이상, 15포인트 이상 확 튀어 올라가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근데 보통 이렇게 올라갈 때 이제 몇 가지 수급적인 요인, 그러니까 무슨 딱히 호재가 있었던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코스닥이 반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코스피만 이렇게 움직인 걸로 봤을 때는 이거는 어떤 대단한 호재가 있었다 이렇게 보긴 어렵고, 추정을 해보면 그냥 보통 그 수급적인 영향이거든요. 아마 내일부터 밸류업 지수의 어떤 새로운 종목군들이 구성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걸 겨냥한 매수세가 일부 좀 유입된 게 아닌가. 그래서 하루 앞두고 밸류업 지수 변경 하루 앞두고 그 종목군들이 공개되기 전에 이제 좀 시장이 올라갈 수도 있으니 한번 베팅해보자 이런 식의 어떤 수급 변수가 작동했던 게 아닌가, 일단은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시장 전체적으로 오늘 장중 내내 플러스권이었잖아요. 트럼프의 변덕이 시장에 안도감을 준 그런 측면이 있죠. 오늘 우리나라 개장하기 전부터 EU 집행위원장하고 통화를 했다. 그런데 이 사람이 50% 관세를 이제 유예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라고 하면서 7월 9일로 연장하는데 동의해 주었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회담은 계속해서 대화는 진행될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당초 다음 주부터 유럽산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50%까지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시행이 안 되게 된 거죠. 그래서 사실 이럴 줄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워낙 말해놓고 바꾸고 이런 게 지금 반복되고 있는 상태라서 이번에도 주말 사이에 여러 국가들 협상이 진행되고 있었는데 그 협상의 어떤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어떤 그런 것 같다. 이런 분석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거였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자체는 호재는 아니죠. 왜냐하면 억지로 악재 만들었다 그 악재를 풀어준 거니까 이것 때문에 시장이 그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이제 단정 짓기는 어렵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수급. 외국인 투자자들이 반응할 수 있는 수급적인 측면에서 미국의 국채금리가 올라갈 때 외국인들이 긴장했었거든요. 그러니까 4.6% 막 이렇게 올라갈 때 좀 긴장을 했었는데 지난 주말 사이에 일단 금리가 빠졌잖아요. 금리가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일단 다시 매수하던 페이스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러니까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금리가 안정된 점, 이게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스를 보면 일단 그 관세 관련된 뉴스부터 좀 체크를 해보면 이제 로이터에서 전 세계 GDP 60% 차지하는 게 미국과 EU와 중국인데 여기서 복합적으로 충돌하는 건 글로벌 경제에 부담이 된다. 근데 이게 지들끼리 막 충돌하면서 일부 자금은 차라리 아시아가 속편하지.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넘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아 증시가 조금 상대적으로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분석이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블룸버그에서는 미국과 EU는 서로 충돌을 자제해야 된다. 그리고 서로에게 경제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진지한 협상을 통해서 빠르게 종식해야 된다. 이게 이제 누구 발언이냐면 독일 재무장관 발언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연결이 되죠. 독일 재무장관이 저런 발언하고 EU 집행위원장하고 트럼프하고 통화하고 관세 유예하고 그 사이에 진지한 협상을 해야 된다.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미국과 EU 간에도 서로 그동안에는 좀 시간 끌기, EU 쪽에서 잘하면 시간 끌면 트럼프가 좀 딸려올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어떤 그런 좀 지루함으로 가다가 협상의 속도를 좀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어떤 내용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이건 좀 부정적인 건데 트럼프가 이제 관세 때문에 가격 올려야 되는 기업들 있잖아요. 근데 이런 기업들을 막 공격하고 있잖아요. 뭐 월마트를 비롯해서 여러 기업들한테 가격 올리지 말라고 알아서 흡수해 뭐 이런 식으로 메시지 계속 내고 있는데 이게 기업들의 좀 부담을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내용들도 반복적으로 계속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오늘은 충돌, 아주 대단한 충돌은 아닌 것 같다라는 쪽으로 좀 안도감을 주면서 시장이 약간 어떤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종목들 재료들이 은근히 많았습니다. 오늘 그 2차 전지주가 장 초반에 아주 강하게 가다가 이제 중반 넘어가면서부터 주춤하긴 했는데, 어쨌든 이게 반도체, 아니요, 2차 전지 관련해서 이게 관련한 지원법 중에 하나죠. 이게 지원법이 조기 폐지될 수 있다 이런 어떤 우려가 있었는데 2031년 정도로 폐지되는 걸로 현재까지로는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안도감이 나오면서 2차 전지가 장 초반에 어떤 강세 흐름을 보이는, 그러면서 이제 지수를 좀 견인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했고, 그 다음에 반도체도 오늘 괜찮았잖아요. 엔비디아 실적도 있고, 또 개별적으로 하이닉스하고 이제 한미반도체하고 서로 좀 그 갈등이 있었다가 이게 좀 완화가 됐다라는 점이 좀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다음에 조선 같은 경우는 중국의 어떤 조선 업체에 대한 견제, 이런 어떤 정책들이 시행이 되면서 우리나라 조선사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식의 어떤 내용들, 그다음에 중국 소비 관련해서 뭐 엔터나 화장품 이런 등등의 종목군들이 이제 강세를 보였고요. 근데 오늘 삼성전자가 동시호가에 좀 올라와서 그렇지 장중 내내 좀 부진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뭐가 있었냐면 삼성전자가 전 직원에게 자사주 2,900원 정도를 푸는데 이게 오늘이거든요. 근데 저게 바로 매도가 가능해요. 이게 직원당 30주인가? 하여튼 그 정도 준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오늘 바로 정리한 직원들도 있었겠죠. 또는 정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좀 매도를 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장중 내내 삼성전자 주가가 좀 눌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직원들 자사주 물량에 대한 어떤 부담이 일부는 있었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렇게도 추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특징주로는 오늘 뭐 동시호가에 다 점프시켜서 시가총액 상단 종목에서는 빠진 종목은 없습니다. 근데 2차전지 LG에너지솔루션이 오늘 이제 제대로 올라가면서 지수를 높이는 데 좀 일조를 했고, 그다음에 현대중공업 같은 이제 조선주들 이제 강세를 보였고, 삼성바이오가 이제 지난주에 분할 이슈 이후에 좀 빠졌었는데 오늘 올라왔고, KB금융을 비롯한 이런 종목군들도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 value up 기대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올라왔고요. 코스닥 쪽은 2차전지, 뭐 제약바이오 중에 일부, 그러니까 근데 종목별로 좀 엇갈렸어요. 그러니까 종목 내에서도 좀 엇갈려서 선별적인 양세를 좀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 몇몇 종목군들 또 이런 종목군들이 올랐죠. 유리기판이라든가 아니면은 검사 쪽 파트 담당하는 기업들, 이런 것들이 좀 상대적으로 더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이 오늘 매수로 들어오긴 했는데 이게 미증시가 휴장인 날이라 적극적인 시장 참여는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매수가 늘었다라기보다는 이제 매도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어쨌든 금리가 안정되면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줬고, 그다음에 기관은 오늘 뭐 금융투자가 매수로 들어왔는데, 저희 동시호가에 보면 동시호가 쪽에서 금융투자가 한 2천억 정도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600억 정도 줄어들었고, 그리고 개인이 1,400억 정도 줄었고, 그래서 보통 금융투자가 저렇게 들어왔을 때는 그러니까 선물 옵션에 따른 거래 일장 또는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value up 지수 구성되는 거에 맞춰서 이제 하루 우리 미리 한번 베팅해 볼까 이런 식의 어떤 매수 또 하여튼 이런 등등의 이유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어마어마한 어떤 사연이 있을 것이다라고 추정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사연이 있으려면 동시호가의 코스닥도 확 튀었어야 돼요. 이제 그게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수급적인 기계적인 수급 효과가 조금 더 컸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보통 이제 rebalancing 비슷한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수급 쪽 종목들을 보면 외국인들이 오늘도 삼성전자는 팔았습니다. 네, 저게 좀 고민이죠, 사실은. 지수가 제대로 올라가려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좀 당겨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계속 바짝 낮은 데 눌러놨죠. 다행인 건 120월선에서 이번에도 120월선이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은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근데 매수는 현대로템이 삼성전자 판 거보다 더 많이 매수했고요. 그다음에 조선업종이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뭐 금융주들이 좀 밑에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삼성전자 샀고, 삼성물산, 삼성생명, 삼성중공업 이렇게 삼성화재, 이렇게 삼성그룹주가 상대적으로 상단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금융업종들, 뭐 이런 조선업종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들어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코스닥 쪽에서는 뭐 제약바이오나 2차전지, 반도체 이런 것들 골라서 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는데, 엔터가 약간 좀 매도 쪽으로 가 있는 게 지금 특징이었고, 기관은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좀 고르게 담았다, 뭐 이런 느낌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런 쪽의 어떤 종목군들이 상대적으로 매수에 좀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자, 오늘 미국은 휴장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휴장이라서 우리나라 오늘 외국인들의 시장 참여가 평소보다는 비율이 조금 줄어드는 이제 그런 형태를 보였죠. 그러니까 미국발 재료는 주로 이제 트럼프가 어떤 메시지 남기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로 이제 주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시아 증시로 자금이 좀 넘어오는 건가? 이런 식의 어떤 분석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건 잠시 후에 좀 제가 내용을 정리해 드릴 거고, 외국인들이 5월에 순매수로 마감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 5월 들어서 1조 1천억 정도 매수거든요. 지금 나머지가 4거래일이니까 순매도로 끝나려면 하루 평균 4천억, 그러니까 3천억 원씩 계속 매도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번 달 순매도로 끝나는데, 그렇지 않다라면 5월은 순매수로 끝나게 되면서 외국인들이 길게 이어졌던 순매도 행진이 마무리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죠. 이렇게 되면 외국인들이 왜 바뀌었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외국인들이 5월에 달라진 환경이 그 협상 국면으로 바뀐 거, 1차적으로 미국과 다른 나라들 간의 무역 갈등에서 협상 국면으로 바뀌게 되면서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이제 수출 지향의 국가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부담을 덜어냈다. 근데 이제 주가가 많이 싸졌다. 이런 게 하나가 있을 거고, 또 하나는 저는 대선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오늘 아시아에서 우리가 유난히 튀었어요. 그러니까 동시호가에 올라간 거 말고 동시호가를 빼고 나서도 우리나라가 유난히 장중 내내 괜찮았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대선 있잖아요. 이번 주에 사전투표 있고, 그래서 아마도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이 동시에 가동되는 가장 단계 볼 때, 그러니까 멀지 않은 시기에 재정과 통화정책이 동시에 가동되는 나라가 우리나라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관심이 살짝 높아진 거 아닐까. 뭐 이 정도 가지고 뭐 외국인들이 폭발적인 관심 이렇게 얘기할 정도는 아니니까. 어쨌든 그 부분을 좀 주목한 게 아닌가 정도로 우리가 표현하면 적합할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고. 근데 문제는 여전히 수출주가 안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제대로 가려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이런 종목군들이 움직이고 그 2차 전지가 발목 잡지 않고, 이게 이제 관세 피해주로도 분류가 되는 종목군들인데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시장을 지탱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퍼즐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저 수출주들의 수급이 외국인들 수급이 좀 달라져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점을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건 뭐냐면 이게 뭐 나이키부터 시작해서 뭐 월마트나 마이크로소프트, 포드 등등의 기업들인데, 이런 기업들이 지금 관세라든가 이런 정책 때문에 어떤 대응을 하고 있는지 또는 어떻다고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지에 대한 표기거든요. 나이키 제품 가격 올린다라고 하잖아요. 월마트도 이제 곧 제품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이제 엑스박스 제품 가격 올라간다 얘기하고 있고, 하여튼 뭐 포드도 600달러에서 200달러 정도의 변화 뭐 이런 이야기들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다 미국 기업들 타격이에요. 다른 나라들도 당연히 타격이 큰데 미국 기업들 타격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즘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이게 올해 달러 기준으로 주요국 증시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위치를 보면 미국이 거의 최하발이에요. 예, 제일 아래 내려가 있거든요. 거의 하단 마이너스 난 몇 안 되는 국가. 예, 그리고 지금 유로존이 24%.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달러 기준으로 한 16%, 오늘 올랐으니까 이거보단 더 했겠죠. 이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국보다도 못하고, 그러니까 미국이 그냥 굉장히 어떤 적대적으로, 그러니까 무역 관점에서는 적대적으로 하는 국가들보다 미국이 제일 떨어져요. 근데 이게 다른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기업들이 뭐 실적이 다른 나라들보다 압도적으로 나쁘거나 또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오직 트럼프거든요, 변수가. 그래서 저게 미국 내에서도 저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이제 여기서 물러설 수는 없으니까 어느 정도의 어떤 센 말을 해놓고 이제 우리 미국 기축 달러 찍어내는, 너희 달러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달러 벌어가려면 우리 말 좀 들어라고 해서, 그렇지만 이제 어느 정도는 속도를 좀 내야겠죠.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내주진 않고 이제 협상을 통해서 미국도 좀 타결하고 싶어 할 거다. 그래서 메시지가 세게 나와도 결국에는 또 타결하는 쪽으로 계속 분위기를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미국도 좀 정신 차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거는 뭐 트럼프를 우리가 예상할 수는 없으니까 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겠지만 현재 돌아가는 금융시장 상황 봐서는 트럼프가 무대포로 계속 길게 이어가기는 상황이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점도 좀 주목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계속 미리 예고해드려야 되는데 6월에 제가 PPI를 할 예정이니까 미리 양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